나 오빠 포토제닉 궁금하다.
음. 응?
포토제닉. 그렇게 예쁘게 찍었다며.
아,
그렇게 자랑하던데?
우리 거? 아니, 진짜 잘 찍었어.
진짜?
응.
궁금하네.
딱 그 소리 듣자마자 나는, 야, 이거다. 이거 무조건 1등 해야 된다.
응.
너는 요즘 뭐 하고 있냐?
나?
응.
나는 요즘은 회사 다니고, 그러니까 나도 원래는 계속 서울에 있었어. 서울에서 되게 이것저것 막 하다가 내려온 지 한 달밖에 안 됐어.
응.
본가로 이제 천안으로 내려와서 원래 지금 앨범이 하나 나와야 되거든. 2집 그거 하고 한국 방송이랑 막 이런 거 잡혀 있었는데 때문에 이제 다 자기 나라로 돌아가잖아.
응. 다 밀렸지?
그래서 지금 다 흩어져서 다 유튜버 분들이야. 다 그 나라에서 유명하신 유튜버 분들끼리 모였는데 이제 나를 마지막에 한국인 멤버로 영입을 한 거지.
아, 아, 부른 거야? 아니, 근데 너는 근데 댄스를 배운 적이 없다면서. 너 혼자 독학한 거잖아.
응, 응.
그지?
근데 내가 막 좋아하니까 진짜 나는 이것저것 다 해봤단 말이야.
응. 어,
뭐 춤 출 수 있는 건 다 해봤어. 버스킹 팀도 들어가 보고 연습생도 해보고.
음, 음,
그래서 그냥 연습생 하다가 배운 정도?
음. 내가 하고 싶은 건 배우잖아.
응.
근데 내가 광고를 너무 많이 하고 애들 주변에서 내가 광고를 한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애들이 나 진짜 광고 모델을 보는 거야. 근데 이게 약간 좀 아이러니해.
음,
나 좋긴 좋은데 어, 촬영하기 너무 좋은데 나는 그냥 그쪽으로 연기를 하고 싶어 그냥.
배우가 하고 싶구나.
배우가 너무 좋은 직업이라고 또 생각을 하는 게, 아, 물론 힘들지. 물론 힘든 게 너무 많고 어려운 거 너무 많은데 진짜 누구든지 다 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해.
음.
왜냐하면 그 사람마다 성격이 다 다르잖아. 성향이 다 다르잖아. 그래서 연기가 다 다르거든? 연기는 정답이 없잖아. 근데 잘하는 연기랑 못한 연기는 있긴 해. 근데 잘하는 연기에서 어떤 정답인 연기는 없는 것 같아. 약간 나는 새로운 사람들 보면 말 거는 게 너무 재밌어. 근데 진짜 100이면 100, 진짜 막 험상궂게 생긴 사람이나 그런 사람들한테 말을 걸어봤는데 다 착해.
<laughs> 착해. 처음 보는 사람한테 욕하는 사람 없어.
어, 진짜. 응. 어, 어, 진짜 없어.
진짜 엔간한 사람 아니면.
아, 근데 너가 춤출 때 표정이 되게 좋더라. 아, 진짜로.
아니야.
우리도 입시를 할 때 무용을 추잖아. 나 현대무용 2년 했거든?
맞아. 아, 진짜?
근데 나 춤을 잘 못 춰. 난 원래 뻣뻣해서. 막 다리 찢기 이런 것도 다 시키는데 나는 잘 안 했거든. 아, 너무 아픈 거야. 아픈 거 싫어하는데.
아프고 좋아하는 사람이 어딨어.
그러니까 그게 너무 힘들었는데 근데 2년 동안 어찌어찌 이제 내가 작품을 만들어야 되니까 작품을 막 했어. 아, 그런데 이제 입시를 하면은 딱 저 교수님들 계시고 우리가 들어가서 춤을 추면은 사실 춤 동작도 되게 중요하긴 해. 근데 춤 동작이 좋은 애들보다 표정이나 그리고 어필할 수 있는 매력을 가진 사람을 뽑고 싶어 하잖아.
맞아, 맞아, 맞아.
어. 그 짧은 시간에 보는데 뭐 기술 몇 번 보여준다고 해서 뭐 사실 무용수 뽑는 것도 아니잖아. 연기하는 사람 뽑는 건데 표정 보잖아. 표정이 좋더라고.
고마워. <laughs> 고마워.
난 최근에 다시 보기에서 좀 재밌게 본 게 비밀의 숲 봤어? 드라마?
아니, 그거 재밌다더라.
재밌어.
어, 그거, 나 그래서 궁금했어.
진짜 재밌어. 아니 일단은 조승우 선배님 연기가 너무 미쳤어.
아, 진짜? 뭐야? 장르가 뭐야?
그 범죄 관련된 거야.
범죄?
어,
아, 연기 잘하겠다.
어, 잘해.
연기 진짜 잘하겠다.
검사야. 검사로 나와.
아, 재밌겠다.
진짜 재밌어. 그 시즌 1이 나왔고 시즌 2를 촬영했단 말이야.
아, 진짜?
이제 시즌 2가 아마 올해 나온다고 했었는데.
아, 아직 안 나왔어?
근데 평소에 뭐 해?
요즘은 그냥 일만 했던 것 같아. 그러니까 내가 대전으로 출퇴근을 해가지고
아, 그 비서 일 하고 있는 거?
집 오면 저녁이고 하니까 거의 주말에 그냥 몰아서 놀지.
아, 지금은 천안에서 살고 있고.
응, 천안. 그러니까 한 달 됐어. 서울에서 내려온 지. 원래 방배 거기 살다가.
아, 방배에서 있었어? 아, 난 주로 혜화를 자주 가네.
혜화? 나 연극 보는 거 진짜 좋아해.
아, 진짜?
어, 나 진짜 한때 꽂혀갖고.
이번에 나 12월 달에 공연 하나 해.
어, 어디서? 혜화?
대학로에서.
대학로에서?
응, 혜화에서.
12월?
어.
연극?
12월 약간 연극인데 크리스마스쯤에.
아, 진짜?
크리스마스 그 기간에 한 일주일 정도 해.
보러 갈게. 말해줘. 할게.
여기 다 부를 거야.
어, 너무 좋다.
응.
제목이 뭐야?
샤이닝이라는 작품이 있어. 샤이닝.
샤이닝?
응. 언제나 연극하는 건 너무 설레는 일인 것 같아.
근데 나는 연극 배우가 진짜 제일 대단한 것 같아. 뭔가 방송 쪽보다 카메라를 보고 하는 거랑 진짜 사람을 보고 하는 거 진짜 다르잖아.
다르지?
너무 멋있는 것 같아. 그래서 좀 자주 봐.
멋있어. 진짜 멋있고.
어.
달라. 그게 두 개가 달라.
맨날 볼 때마다 감탄하지. 어떻게 저렇게 하지? 앞에 사람들이 저렇게 많은데 그거를.
어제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. 단기간에 친해지고 다 같이.
맞아. 근데 생각보다 되게 빨리 친해져.
응, 좋잖아. 뭐 어느 한 명 이렇게 막 싫어하는 사람도 없고
맞아.
너무 좋은 것 같아.
진짜 놀러 온 것 같아. 친구들이랑 놀러 온 것 같아.
아, 여행 참 여행 좋은 것 같아. 나는 말을 이렇게 많이 하는 스타일이 맞고 웃겨주는 거 좋아하고 난 웃겨주는 거에서 난 행복을 느끼는 사람이야. 욕심 있는 사람인데 너무 이렇게 막 내가 얘기하다 보면은 애들이 난 너무 편해할까 봐.
아, 맞아, 맞아.
날 너무 편해한가. 어느 순간부터 그러니까 남자로서 보는 게 아니라 그냥 진짜 야, 이거 뭐야?
친한 오빠?
이렇게 되는 거야.
음.
근데 그것도 뭐 사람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그런 모습으로 보는 사람이 있고 아니면 오히려 그래서 더 호감을 가져주는 사람이 또 있고.